대제야! 대제야! 대제야!
자, 디렉터님 발표하실 마음이 확 나시죠?
다음 장.
구독과 좋아요 오네가이. 아, 뭐야! 여울라! 대제야! 대제야!
이야,
신성주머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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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야!
와,
여자 홀리나이트입니다.
신규 클래스 여자 홀리나이트가 공개됐습니다.
신성주머니!
여자 홀리나이트로 서포터 클래스가 추가가 될 예정이고요. 그리고 저희가 서포터 클래스가 신규 클래스로 나오면은 파티가 너무 힘들었어요.
환수사 왜 키움?
여홀리나이트, 글쎄요, 저희가 언제쯤 플레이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설레이는 마음으로 기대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
여름에 출시됩니다.
와!
이야!
여름에 출시됩니다! 대제야!
저는
저도 말할까 말까 생각도 안 하고 <laughs> 갑자기 저도 모르게 이렇게 막 얘기를 해버렸네요.
재학이 형 이거 일부러 다음 장 하면서
네.
네. 자, 그러면 음, 이제.
하려고 미리 다 준비해 놓은 거야. 다 여울라 할 거지 너네. 나는 아, 어떡하냐. 다음 장 리따라러 갈래?
신규 클래스 환수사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.
안 돼. 남녀즈가 아니어서 다행이다. 남캐였으면 솔직히 하기 싫었을 것 같거든. 남자 여자였으면 진짜 하기 싫었을 것 같은데. 와. 근데 이게 아 이게 변신 같은 느낌인 건가? 곰이랑 여우는 같이 쓰는 거 같지? 여우 썼다 곰 썼다 하는 거 보면 이게 이제 변신을 안 하고 그냥 그 스킬처럼 쓰는 그런 건가 봐 이게.
어, 스킬 특포라는 걸 보면 이제 이거는 이제 변신 특포고 이게 초각이지 않을까?
분들께서 플레이를 하실 수 있습니다. 뭐 제가 따로 여러분들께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이런 말씀 안 드려도 충분히 많이 기대하실 거고,
로스트아크 역사상 최단기 퇴물 환술사 몇 분 살아냐?
모르겠다. 한 삼십 분 살았냐?
예, 그렇기 때문에.
딜러 세 명, 서포터 한 명으로 파티가 구성되다 보니까 컨텐츠 이용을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려움이 있었는데 여홀라는 아크 패시브와 궁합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네, 아마 좀 그런 파티 문제가 조금 덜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좀 해보고 있고요.
그게 무슨 말이야? 여울나 딜러로 쓴다는 거야? 그게 무슨 말이야, 형? 봐봐, 아니 서포터 클래스가 나오면 딜러 세 명에 서포트 하나니까 서포터는 한, 뭐야, 파티당 한 명만 필요한데 다들 서포터 신규 클래스 나와서 서포터를 키우니까 딜러에 비해 서포터가 너무 많아서 그 어려움을 겪었다라는 소리잖아. 근데 얘는 아크 패시브랑 궁합이 좋으니까 그럴 일이 없다라는 건 여울라 성기사입니다.